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마과학역술티비 위원장입니다. 전국에 계신 우리 천마역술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거주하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경자년 벌써 이제 한 달뿐이 안 남았죠. 경자년이 이제 지나면 신축년의 새해가 다가옵니다. 지난 일 년을 좀 우리가 생각해 보면 모든 세계적인 나라가 코로나십구라는 그 바이러스 질병 때문에 너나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심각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도 많이 힘드시죠? 우리는 이제 금년 하반기가 되면 모든 것이 잠식될 걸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참으십시오. 지금 현재 우리들은 그 아픈 과거 속에 계속 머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잊으십시오. 잊어가면서 현실에 맞는 여러분들의 일을 찾아서 여러분들의 행복을 추구하는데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게을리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저는 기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모든 뱀띠생분들의 신축년 종합운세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구분구분 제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좀 더 자세한 운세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매월 월운세를 올려드릴 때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시면 아주 정확하고 자세하게 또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오늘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과 알림을 지정해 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편안한 장소에서 언제든지 제가 올려드리는 역학 정보를 손쉽게 시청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먼저 뱀띠생에게 작용하는 금년 신축년 종합운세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일단 뱀띠생에게 해당되는 총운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모든 뱀띠생은 이제는 삼재라고 하는 기운도 다 빠져나가고요. 이제는 삼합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합의될 때를 기다리고 있죠. 제가 전문적인 학술적 강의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알아듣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것 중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다른 거 없습니다. 해석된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그래도 흡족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학술적 용어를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은 이해하기도 어렵고 이게 무슨 소린지 정말 답답할 때가 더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모든 연구를 해서 결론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십시오. 삼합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축년에는 기본적으로 상승하는 기운이 아주 강하게 작용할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새로운 일을 실천하는데 여러분들이 보람을 느끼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환경으로 이동하는 이직운들이 작용하고 여러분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옮겨도 좋은 해가 될 것으로 분석도 되었습니다. 사업을 추진해도 원만할 것이고 조직단체에서 생활하는 직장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승진과 또는 해외 지방 파견 그리고 그 이동수도 함께 여러분들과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승진과 해외 파견 뭐 들어도 기분 나쁘진 않지 않습니까? 근데 옮겨도 좋습니까? 예, 옮기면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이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반면에 단점이 있다면 애정 기운은 좀 약하게 작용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방으로 떠나는 사람도 있고 해외로 나갈 수도 있고 또 출장차 가정에 좀 비울 수도 있고 이런 관계로 인해서 그런지 부부간에 또는 연인과의 연정의 마음이 부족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자녀들의 불협화음으로 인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작용할 것 같다 하는 것이 여러분들 전체적인 총운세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이별로 생년별로 한번 알아볼까요? 사십일 년 신사생 뱀띠의 총운세를 알아봤더니 이분들에게도 장점이 있다면 제일 문제는 건강이죠. 그래서 제가 살펴봤더니 아픈 환자인 경우는 건강의 회복 기운이 활발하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안정감이 흐르는 기운이 작용하고, 그러므로 신축년 한 해는 그저 무사하게 무난하게 지나갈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 반면에 사십일 년 신사생에게 단점이 있다면 여러분들 밖에 안 나가실 수는 없잖아요. 밖에 나가서 나가게 돼서 외출을 할 때 신중을 해서 외출을 하십시오. 그리고 대중들이 모이는 이런 단체 활동 같은 거는 좀 참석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해 드립니다.
오십삼 년 계사생 뱀띠의 총운세 중에 장점이 있다면 그동안 움츠렸던 마음을 활짝 펼치면 만사가 순탄하게 진행되는 합의 기운이 왕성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과 애정 기운도 원만하게 흐르고요. 사업운과 재물운도 넉넉하게 회전이 되어 풍족한 한 해가 될 것으로 좋은 분석이 되었습니다. 근데 단 여기에 하나는 제가 조건이라면 조건인데 하반기가 될수록 오히려 더 활발한 좋은 기운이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반면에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단점이 있다면 계획한 사업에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이득을 또 탐내서 재테크에 욕심을 부리면 여러분들 금전적으로는 좀 손실을 볼 수가 있다 하는 것이 단점 해석도 나왔습니다. 자, 계사생 뱀띠 여러분, 아무리 좋은 기운이 작용한다 해도 지나친 욕심을 부리게 되면 오히려 화를 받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투자나 재테크에 금전관리를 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육십오 년 을사생 뱀띠의 총 운세 중에 장점이 있다면 역시 삼재 기운이 다 빠져나가고 합의 기운이 들어오므로 모든 뱀띠생에게는 그 합의 기운이 아주 왕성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건강과 가족의 평온함이 여유 있게 작용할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요. 또한 원하는 사업과 자영업에게 하시는 분에게도 활발한 사업기운이 생동해서 금전운이 원만하게 회전될 것으로 아주 좋은 해석이 되었습니다. 이 반면에 또 다 좋을 수는 없죠. 단점이 하나 있다면 해외여행이나 국내 출장 시에 여러분들 유행성 질병에 좀 취약한 기운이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신의 건강에 철저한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장거리 여행은 될 수 있는 한 여러분들 삼가하셨다가 꼭 가시겠다면 하반기쯤 사회적으로 좀 안정이 됐을 때 그때 한번 다녀오십시오. 을사생 뱀띠 여러분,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제일 안전한 건강관리법이 될 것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칠십칠 년 정사생 뱀띠의 총운세 중에 장점이 있나 알아봤더니 네, 있습니다. 침체되었던 사업이요, 활짝 날개를 펴고 마음껏 날아오를 수 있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 기운으로 인해서 사업과 직장에서 사업도 잘 될 뿐 아니라 직장에서는 승진 또는 역시 여기도 해외 파견 근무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작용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외국에 나가실 때는 전 세계가 지금 아주 복잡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기본적 건강관리는 철저히 하시길 바랍니다. 이 반면에 정사생 뱀띠에게 단점이 하나 있다면 각자 자존심의 기운이 아주 심하게 작용해서 가정생활이 좀 불안하거나 아니면 장거리에서 오랜 장기 체류를 할 경우 자신의 건강에 각별한 건강관리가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 단점으로 분석됐습니다. 을사생 뱀띠 여러분, 좋은 기운이 작용할 때 그때일수록 가정과 가까운 지인들과 원만한 유대관계가 유지되어야 하는 일도 보람있게 잘 되고 가정도 편안해야 여러분들이 밖에서 하는 일이 정상적으로 잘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어, 가까운 지인과의 유대관계 잘 하시기 바랍니다. 팔십구 년 기사생 뱀띠의 총운세 중에 또 장점이 있나 알아봤죠. 예, 미혼자가 많겠죠. 미혼자라면 결혼할 수 있는 결혼의 정운이 아주 활발하게 작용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혼사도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이고, 특히 솔로 생활하시는 경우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인연운도 활발하게 작용한다, 이렇게 해석이 나왔습니다. 또한 직장이나 사업체에서도 여러분들 노력한 만큼의 그 이상으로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다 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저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반면에 단점이 하나 있다면 주변 상황이 좀 넉넉하다 보니 여러분들 본의 아니게 과소비가 증가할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가까운 또 지인과 또는 부모 형제와 금전적으로 좀 불편함이 발생하지 않을까, 저는 해석 중에 좀 염려되는 단점으로 분석이 되더라고요. 기사생 뱀띠 여러분, 애정기운이 활발하게 작용할 때는 불필요한 유혹에 빠지게 되면 살아가는 미래 인생길에 아주 큰 후유증을 남길 수 있으니 여러분들 이성과의 만남만큼은 신중하게 접근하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이어서 이천일 년 신사생 뱀띠 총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장점을 알아봤더니 뭐 학업운과 취업운이 아주 활발하게 작용하죠. 특히 여러분들 갖고 싶은 자격증 시험이나 아니면은 임용고시 시험을 도전한다든가 또는 지방직이든 국가직이든 공무원 시험에 도전하려고 아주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준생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해가 다가왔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올해에 움츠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하고자 하는 시험과 자격증과 그리고 공무원 시험에 한번 도전을 해보십시오. 제가 해석을 해드린 바로는 모든 성적이 여러분들 곁으로 기쁨으로 돌아올 것으로 좋은 해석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일 년 신사생 젊은 청춘 남녀에게도 단점이 있습니다. 혹시 성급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계획한 일에 그냥 쉽게 쉽게 도전할 경우 뭐 강 건너 불 보듯이 뻔하죠. 큰 낭패를 겪을 수 있다는 단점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천일 년 신사생 젊은 친구 여러분, 시험운과 학교운이 아무리 좋은 기운이 작용을 한다 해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마음을 관리하지 않고 불안하거나 너무 조급하면 실망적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종 시험과 직장에 아주 활기차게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뱀띠생에게 작용하는 신축년 종합운세를 핵심만 골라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살을 붙인다면 좀 더 자세한 그 운세가 이제 매월 제가 올려드리는 월운세 때 여러분들은 그달 그달을 어떻게 하면은 좋은 길을 갈 수 있을까를 제가 또 연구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월운에 제가 또 찾아뵐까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작용하는 말띠생들의 일 년 종합운세를 핵심적으로 골라서 제가 자세히 분석하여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혹시 처음 시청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알림 꼭 지정하여 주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천마과학역술티비 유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